치매 할아버지를 지킨 몽이. 복례 여사가 창고 앞을 돌아서려는 순간 몽이가 갑자기 창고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구석에 쌓인 가마니 더미를 향해 짖기 시작했습니다. 멍멍 멍멍멍. 몽아, 거기 뭐가 있어? 김복례 여사의 하루는 언제나 새벽 다섯 시 반 마당의 우물가에서 시작됩니다. 칠십 평생을 이곳에서 살아온 그녀에게 이 시간은 몸에 밴 리듬이었습니다. 물 깃는 소리에 잠을 깨는 몽이가 꼬리를 흔들며 다가오고 방 안에서는 남편 박영감의 기침 소리가 들려옵니다. 몽아, 잘 잤니? 응. 복례 여사가 몽이의 머리를 쓰다듬자 일곱 살이 된 진돗개는 익숙한 듯 그녀의 손길에 몸을 맡깁니다. 몽이는 영감이 예순다섯 번째 생일날 동네 이장님이 데려다준 강아지였습니다. 처음엔 개 키울 힘이 어디 있냐며 투덜거리던 복례 여사였지만 이제 몽이는 가족이나 다름없었습니다. 그런데 석 달 전부터 집안 분위기가 미묘하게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보, 통장이. 통장이 어디 갔지? 어느 날 저녁 박영감이 갑자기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복례 여사가 서랍 안에 잘 있잖아요 하며 보여줘도 영감은 고개를 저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아니야, 그게 아니라. 다른 통장. 중요한 통장이. 복례 여사는 처음엔 그저 깜빡한 거라 생각했습니다. 나이 들면 누구나 그럴 수 있는 일이니까요. 하지만 그런 일이 반복되면서 밤마다 영감은 잠꼬대로 통장. 어디 뒀더라? 창고. 아니지. 하며 뒤척였습니다. 보다 못한 복례 여사가 읍내 보건소에 영감을 데려갔을 때 젊은 의사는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경도 인지장애 초기 증상으로 보입니다. 치매로 진행될 수 있으니 정기적으로 검진을 받으시고. 그날 이후 복례 여사의 마음엔 먹구름이 드리웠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 산 남편이 조금씩 멀어져 간다는 두려움. 그 두려움은 밤이면 더욱 짙어져 남편의 잠꼬대 소리에 복례 여사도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며느리 정숙이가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상태가 어떠세요? 정숙이는 서울서 내려온 길이라며 과일 상자를 들고 왔습니다. 아들 창수는 사업 때문에 바빠서 못 왔다고 했습니다. 복례 여사는 며느리가 반가우면서도 어딘지 모르게 서먹했습니다. 일 년에 두세 번 오는 게 고작인 며느리가 갑자기 한 달 사이에 두 번이나 내려온 게 신경 쓰였던 겁니다.
요즘 밤마다 통장 어쩌고 하면서 헛소리를 하고 계시네. 무슨 중요한 통장이 있는 것도 아닌데. 통장이요? 혹시 어머니, 아버지가 숨겨둔 통장이나 뭐 그런 거 없으세요? 정숙이의 눈빛이 묘하게 반짝였습니다. 복례 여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런 거 있을 리가 있나? 우리가 뭐 재산이 있어야지. 며느리는 대충 둘러보고는 그럼 저는 이만 하며 서둘러 돌아갔습니다. 그날 밤부터 몽이의 행동이 이상해졌습니다. 멍멍멍. 한밤중 몽이가 갑자기 창고 쪽을 향해 미친 듯이 짖어댔습니다. 복례 여사가 뛰어나가 보니 몽이는 창고 문 앞에서 땅을 파헤치고 있었습니다. 이 녀석이 왜 이래? 몽아, 그만. 하지만 몽이는 듣지 않았습니다. 앞발로 필사적으로 땅을 긁어대며 낑낑거리는 소리를 냈습니다. 복례 여사가 억지로 몽이를 끌어당겨 마당으로 데려왔지만 몽이는 계속 창고 쪽을 바라보며 낮게 으르렁거렸습니다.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러는 거야? 그날 이후로도 몽이의 이상 행동은 계속됐습니다. 평소엔 누구에게나 꼬리를 흔들던 온순한 개였는데 이제는 낯선 사람만 집 근처에 오면 으르렁거렸습니다. 특히 며느리가 다시 찾아온 날 몽이는 정숙이를 보자마자 이빨을 드러내며 위협적으로 짖어댔습니다. 어머, 몽이가 왜 이래요? 나 알잖아. 미안해. 요새 이 녀석이 좀 예민해져가지고. 복례 여사가 몽이를 달랬지만 몽이는 정숙이가 집 안으로 들어가는 내내 낮게 으르렁거리며 경계의 눈빛을 거두지 않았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지키려는 듯한, 아니면 누군가로부터 무언가를 보호하려는 듯한 그런 눈빛이었습니다. 정숙이는 잠깐 화장실 다녀오겠다며 자리를 떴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화장실은 안채에 있는데 정숙이는 창고가 있는 바깥채 쪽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어, 며느라. 화장실은 이쪽인데. 아, 네. 잠깐 바람 좀 쐬려고요. 정숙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지만 그 짧은 순간 복례 여사는 며느리가 창고 쪽을 유심히 살피는 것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박영감의 잠꼬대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창고, 빨간함. 절대 찾으면 안 돼. 절대. 복례 여사는 남편의 이마에 땀이 송글송글 맺힌 것을 보며 손수건으로 닦아줬습니다. 그리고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남편이 말하는 그 통장이, 그 빨간함이 정말 창고 어딘가에 있는 것일까? 다음 날 아침 복례 여사는 몇 년 만에 창고 문을 열었습니다.
먼지 쌓인 농기구들, 오래된 항아리들, 곰팡이 냄새가 진동하는 낡은 이불들. 하지만 빨간 함 같은 건 보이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네. 복례 여사가 돌아서려는 순간 몽이가 갑자기 창고 안으로 뛰어들었습니다. 그리고는 구석에 쌓인 가마니 더미를 향해 짖기 시작했습니다. 멍멍멍멍멍. 몽아, 거기 뭐가 있어? 복례 여사가 가마니를 치우자 그 아래 낡은 나무 판자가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판자 틈새로 뭔가 빨간 것이 살짝 보였습니다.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복례 여사는 떨리는 손으로 판자를 들어올렸습니다. 그 아래에는 낡은 빨간 철제함이 놓여 있었습니다. 복례 여사는 빨간 함을 꺼내 안방으로 가져왔습니다. 잠겨있지 않은 함을 조심스럽게 열자 안에는 오래된 통장 세 권과 두툼한 현금 봉투, 그리고 토지 문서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복례 여사의 손이 떨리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평생 농사 지으며 한 푼 두 푼 모은 돈이었습니다. 이걸 여기, 이런 곳에. 복례 여사는 남편이 왜 이 함을 창고 깊숙한 곳에 숨겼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곧 무릎을 탁 쳤습니다. 며느리의 수상한 행동, 몽이의 경계심, 그리고 남편의 잠꼬대, 모든 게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오후 복례 여사가 시장에 장을 보기 위해서 대문으로 나올 때였습니다. 몽이가 복례 여사의 앞을 몸으로 막고 낑낑거리며 대문 밖으로 못 나가게 막았습니다. 그때 대문 밖에서 낯선 차 소리가 들렸습니다. 몽이가 벌떡 일어나 경계하듯 으르렁거렸습니다. 어머니, 안 계세요? 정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낯선 중년 남자가 정숙이와 함께 들어왔습니다. 어머니, 이분은 부동산 중개사님이세요. 아버지 상태도 안 좋으시고 이 집도 너무 낡았잖아요. 그래서 어머니와 아버지를 서울로 모시려고요. 집은 팔고. 복례 여사는 어안이 벙벙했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슨 소리야? 우리가 왜 집을 팔아? 여기서 평생 살았는데. 어머니, 요즘 아버지 상태 보셨잖아요. 혼자 계시면 위험해요. 서울 가시면 병원도 가깝고 우리가 모실 수 있고. 정숙이는 말을 이어갔지만 복례 여사의 귀에는 제대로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몽이가 갑자기 정수기를 향해 사납게 지저댔습니다. 멍멍. 몽이의 눈빛에는 분노가 가득했습니다. 평생 온순하게 살던 개가 이렇게 사납게 구는 것을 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머, 이게 왜 이래? 무섭게. 정수기가 뒷걸음질을 쳤고 부동산 중개사도 당황한 표정이었습니다. 복례 여사는 몽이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몽이는 계속해서 정수기 쪽을 노려보며 경계를 늦추지 않았습니다. 며느라가 오늘은 그냥 돌아가. 우리 생각 좀 해볼 시간이 필요해. 복례 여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정수기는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었지만 몽이의 으르렁거림 때문에 더 이상 머물 수 없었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다시 올게요. 꼭 좋은 결정 내리세요. 정수기와 중개사가 떠난 후 복례 여사는 몽이를 쓰다듬었습니다. 몽아, 네가 알았구나. 네가 다 알고 있었어. 그날 밤 복례 여사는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창밖에서는 가을 벌레 소리만 들렸고 남편은 또다시 통장, 창고 하며 잠꼬대를 했습니다. 복례 여사는 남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영감, 걱정 마요. 내가 지킬게요. 사흘 후 정수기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서류 뭉치를 들고 왔습니다. 어머니, 계약서 가져왔어요. 여기 사인만 하시면 돼요. 아버지는 제가 대신. 며느라. 복례 여사가 조용히 정수기를 불렀습니다. 그 통장들 찾고 있니? 정수기의 얼굴이 순간 굳어졌습니다. 무, 무슨 말씀이세요? 며느리가 이 집에 자주 온 이유, 화장실 가는 척하면서 창고 쪽을 살핀 거, 집을 팔자고 하는 거, 이걸 찾으려고 했던 거 다 알아. 복례 여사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단호했습니다. 어머니, 오해세요. 전 정말 어머니와 아버지 걱정해서. 그만해. 네 아버지가 치매 걸렸다고 우습게 본 거지? 하지만 우리 영감은 마지막 정신으로 돈을 지켰어. 그리고 몽이가 지켜줬고. 정수기는 더 이상 변명하지 못했습니다. 복례 여사는 창고에서 찾은 빨간 함을 정수기 앞에 내려놓았습니다. 이게 네가 찾던 거지? 며칠 전에 몽이가 알려줬어. 영감이 숨겨놓은 곳을. 정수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어머니, 그게 아니라. 정수기는 결국 아무 말도 못하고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복례 여사는 몽이를 안고 한참을 울었습니다.
다음 날 복례 여사가 고추밭에 나가 밭일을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재산을 포기 못한 정숙은 할머니가 집을 비울 때만을 기다려 다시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정숙은 이 저택과 김만복 영감의 수십억 원대 재산에만 관심이 고정되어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헌신적인 며느리인 척했지만 속으로는 치매 증상을 악용하여 재산을 차지할 치밀한 계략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정숙은 영감의 주치의를 찾아가 그녀는 눈물과 호소를 섞어가며 주치의에게 치매 진단서의 상태를 과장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아버님이 곧 정신을 완전히 잃으면 재산은 남의 손에 넘어갈지도 모릅니다. 제가 관리해야만 아버님의 노후가 보장됩니다. 정숙은 이 거짓된 명분을 만들어 재산 처분의 필요성을 공식적으로 제기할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정숙은 치매 노트로 위장한 재산 목록을 영감에게 은밀히 보여주며 말을 건넸습니다. 아버님, 아버님을 위해서 제가 이 재산을 은행에 가서 안전한 신탁계좌로 옮겨야 할 것 같아요. 영감은 정숙의 말을 이해하는 듯 고개를 갸웃거릴 뿐이었습니다. 정숙이 영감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 서명을 유도하려는 순간 몽이가 낮고 끈질긴 으르렁거림을 내뱉었습니다. 그 소리는 단순한 개 짖음이 아니라 정숙의 행동에 대한 명확한 경고였습니다. 몽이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영감과 정숙 사이에 몸을 세웠습니다. 마치 주인을 향한 위협을 막아내는 방패처럼 굳건했습니다. 몽이, 너 당장 비켜. 정숙이 낮은 목소리로 몽이를 꾸짖었습니다. 몽이는 비켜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정숙의 눈을 빤히 쳐다보며 그 으르렁거림을 잠시 멈추지 않았습니다. 정숙은 몽이를 미친 개 취급하며 무시하려 했지만 몽이의 굳건한 태도 앞에서 결국 서명을 받아내려는 시도를 잠시 멈추고 방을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몽이의 목덜미를 부드럽게 쓰다듬었습니다. 몽이의 눈에는 할아버지를 향한 깊은 충성심이 담겨 있었고 그 눈빛은 정숙의 음모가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임을 예고하는 듯 했습니다. 며느리가 물러난 후 할아버지가 침대에 기대어 몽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치매로 인해 대부분의 기억이 사라졌지만 가끔씩 찾아오는 간헐적인 명료함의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금이 그 순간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몽이의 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몽이야, 네가, 네가 네 엄마도 지켜야 한다. 알겠지? 네 엄마를 지켜야 해. 며느리 정숙은 몽이의 예상치 못한 저항에 잠시 계획을 미루었지만 재산에 대한 탐욕은 그녀를 멈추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순한 위협으로는 안 된다고 판단하고 전문적인 사기꾼을 끌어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이 사기꾼에게 거액을 약속하며 은행 지점장으로 완벽하게 위장해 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사기꾼은 말쑥한 양복과 금태 안경, 그리고 신뢰감을 주는 말투를 갖춘 채 저택을 방문했습니다. 정숙은 그를 할아버지에게 김만복 어르신만을 위한 특별관리팀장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아버님, 이분은 저희 집안의 재산을 안전하게 관리해 주실 은행의 지점장님이십니다. 지금 정부 정책이 바뀌어서 어르신처럼 재산이 많으신 분들은 새로운 신탁계좌로 옮겨야 안전합니다. 정숙은 할아버지가 알아듣기 힘든 어려운 금융 용어를 쏟아냈습니다. 마치 할아버지의 재산을 지켜주려는 듯 헌신적인 표정을 지었지만 그 표정 속에는 교활한 탐욕만이 번뜩이고 있었습니다. 가짜 지점장은 할아버지에게 화려한 전문 용어를 섞어가며 서류 한 묶음을 내밀었습니다. 이는 사실 모든 재산의 관리 권한을 정숙에게 위임하는 내용의 서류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희미하게나마 불길함을 느꼈는지 서류를 쳐다보며 망설였습니다. 어르신, 시간이 없습니다. 오늘 서명하셔야만 이 재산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만약 조금이라도 늦으면 이 막대한 재산은 국가에 귀속될 수도 있습니다. 정숙은 할머니가 밭일을 마치고 돌아오기 전 모든 일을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격을 가했습니다. 그녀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강제로 펜을 쥐어주려 했습니다. 절체절명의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몽이는 가짜 지점장의 목소리가 높아지자마자 낮은 경고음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몽이는 침실 문 앞에 조용히 앉아 있었지만 낯선 사람의 강압적인 태도와 주인의 불안함을 감지했습니다. 정숙이 할아버지의 손을 잡고 서명란에 억지로 펜을 대는 순간 몽이는 더 이상 참지 않았습니다. 멍멍멍. 몽이는 맹렬한 기세로 방 안으로 달려들어갔습니다. 영감을 속이고 있는 가짜 지점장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지점장이 미처 피할 틈도 없이 몽이는 그의 바짓가랑이를 사정없이 물어뜯었습니다. 이 미친 개야! 지점장은 비명을 지르며 나뒹굴었고 서류 뭉치는 공중으로 흩어졌습니다. 몽이의 공격은 단순한 위협이 아니었습니다. 재산을 향한 탐욕의 손길을 물리치려는 명확한 영웅적 행동이었습니다. 정숙은 당황하여 몽이를 때리려 했지만 몽이는 할아버지의 주변을 맴돌며 누구도 접근하지 못하게 경계했습니다. 결국 가짜 지점장은 바지가 찢어진 채 당황하여 도망쳤고 정숙의 첫 번째 결정적인 계략은 충견몽이의 활약으로 인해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계획이 실패로 돌아가자 정숙의 눈빛은 이전의 상냥함을 완전히 잃고 광기에 가까운 분노로 번뜩였습니다.
그녀는 재산을 가로채기 위해서는 더 이상 망설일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저 미친 개가, 저 미친 개부터 없애야 해. 정숙은 몽이의 목줄을 잡으려 했으나 할아버지가 몽이의 목줄을 부여잡고 격렬하게 반대하자 정숙은 이성을 잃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몽이를 잡고 있느라 힘이 빠져서인지 잠시 후 기절하듯이 잠이 들어버렸습니다. 몽이는 주인의 침대 곁을 떠나지 않고 주인을 핥았습니다. 하지만 정숙은 강제로 몽이를 끌어내어 창고에 가두었습니다. 할아버지와 몽이가 완전히 격리된 이 시간, 정숙은 마지막이자 가장 폭력적인 수단을 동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공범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당장 법무사로 위장하고 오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할아버지의 지장을 강제로 찍을 준비가 된 최종 위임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며느리 정숙은 깊이 잠든 김만복 할아버지를 침대에 눕혀놓고 공범이 도착하기를 기다렸습니다. 잠시 후 법무사로 위장한 공범이 들어섰습니다. 그는 불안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지만 빚더미에 앉은 현실 때문에 정숙의 지시에 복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숙은 최종 위임장을 펼쳐놓고 공범에게 지시했습니다. 빨리 지문을 찍어요. 아버님이 깨기 전에 끝내야 해요. 공범은 떨리는 손으로 할아버지의 엄지손가락을 잡았습니다. 할아버지는 깊은 잠에 빠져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고통스러운 표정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재산 강탈의 순간이 코앞에 다가왔습니다. 같은 시각 창고에 갇힌 몽이는 주인을 향한 불길한 예감에 미친 듯이 짖고 있었습니다. 몽이는 창고 문을 긁고 물어뜯고 온몸으로 부딪혔습니다. 그의 짖음은 절규에 가까웠으며 주인을 향한 충성심이 만들어낸 필사적인 힘이었습니다. 결국 몽이는 몸무게를 실어 창고 문에 마지막으로 돌진했고 잠금 장치가 부서지면서 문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몽이는 부서진 문틈으로 비집고 나와 미친 듯이 영감의 침실로 달려갔습니다. 그의 발은 상처투성이었지만 오직 주인을 구해야 한다는 본능만이 그를 이끌고 있었습니다. 몽이가 침실 문 앞에 도착했을 때 공범이 막 영감의 손가락에 인주를 묻히고 지장을 찍으려는 찰나였습니다. 몽이는 창고 문을 부술 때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맹렬한 기세로 침실 문을 향해 돌진했습니다. 쾅! 콰직! 낡은 잠금장치가 산산조각 나고 나무 문짝이 찌그러지며 부서졌습니다. 몽이는 피가 맺힌 발로 부서진 문틈을 비집고 나와 미친 듯이 할아버지의 침실을 향해 전력 질주했습니다.
몽이의 머릿속에는 오직 할아버지의 목소리, 네 엄마 할머니와 나를 지켜야 한다는 주인의 마지막 부탁만이 울려 퍼지고 있었습니다. 약하게 잠겨있던 침실문이 거대한 충격과 함께 부서지며 활짝 열렸습니다. 몽이는 눈이 뒤집힐 듯한 분노로 방 안에 있는 공범을 향해 맹렬하게 지저댔습니다. 공범은 몽이가 바지를 물고 늘어지자 겁에 질려 비명을 지르며 위임장과 인주통을 내던지고 도망쳤습니다. 정숙이 몽이를 막으려 했지만 몽이는 그녀를 향해 위협적인 포효를 내뱉었습니다. 몽이의 끈질긴 투쟁 덕분에 수면제의 효력이 약해지기 시작했던 할아버지는 손을 힘겹게 움직여 침대 옆에 숨겨두었던 비상벨을 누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비상벨 소리는 대저택의 고요함을 산산조각 냈고 할아버지가 사전에 신고했던 경찰이 신속하게 출동했습니다. 경찰이 침실문을 부수고 들어섰을 때 그들은 흥분한 몽이와 공포에 질린 정숙, 그리고 침대에 힘없이 누워있는 할아버지를 발견했습니다. 현장은 강제적인 재산 강탈 미수의 증거들로 가득했습니다. 찢어진 위임장, 엎질러진 인주, 그리고 침대의 할아버지의 모습은 억지로 위임장에 도장을 찍으려 했던 흔적은 정숙의 모든 변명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정숙과 공범은 현행범으로 체포되었습니다. 정숙은 끝까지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할아버지에게서 발견된 힘주어 제 앞에서 생긴 팔목의 멍자국과 집안에 숨겨져 있던 조작된 씨씨티비 기록은 그녀의 모든 변명을 무색하게 만들었습니다. 몽이는 경찰관들이 할아버지를 확인하는 동안에도 곁을 떠나지 않고 주인을 보호했습니다. 밭에서 일을 끝내고 돌아온 복례 할머니는 집에 없는 사이 며느리의 사악한 행동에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경찰에게 모든 이야기를 들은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무사함에 감사와 몽이 몸의 상처가 할머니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그날 이후 복례 할머니는 빨간 함의 내용물을 은행 안전금고에 보관했습니다. 통장과 현금, 토지 문서 모두 안전한 곳으로 옮겨졌습니다. 며칠 후 아들 창수가 홀로 시골집을 찾아왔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집안일을 제대로 챙기지 못해서. 창수는 깊이 고개를 숙였습니다. 정숙이와는 이혼 절차를 밟기로 했다고 했습니다. 복례 여사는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다 지나간 일이야. 네 아버지도 이제 날 잘 못 알아보실 때도 있는데 뭐. 어머니, 제가 자주 내려올게요. 그리고 아버지 요양에 필요한 비용은 제가 다 댈게요. 창수는 진심 어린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복례 여사는 아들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고맙다, 아들아. 하지만 우리도 돈 있어. 평생 모은 거니까 우리가 알아서 할 거야.
그해 가을 복례 여사는 남편과 함께 매주 읍내 보건소에 다니며 치매관리 프로그램에 참여했습니다. 박영감의 증상은 더 이상 악화되지 않았고 오히려 약간씩 좋아지는 듯 했습니다. 여보, 몽이 밥 줬어요? 어느 날 저녁 박영감이 또렷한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복례 여사는 깜짝 놀랐습니다. 영감, 오늘 정신이 맑네요? 아, 그래. 요즘 머리가 좀 맑아진 것 같아. 며느리. 며느리가 수상했는데 내가 제대로 말을 못해서 할아버지는 자신의 손을 내려다보며 중얼거렸습니다. 복례 할머니는 남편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 끝났어요. 몽이가 지켜줬어요. 우리 몽이가 다 해결했다고요. 마당에서는 몽이가 햇볕을 쬐며 평화롭게 낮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가끔 작은 코골이 소리를 냈습니다. 겨울이 되자 복례 할머니는 몽이를 위해 따뜻한 계집을 새로 지어주었습니다. 안에는 푹신한 방석과 담요가 깔려 있었고 입구에는 우리 집 영웅 몽이의 집이라는 팻말이 걸려 있었습니다. 몽아, 새 집 마음에 들어? 몽이는 꼬리를 세차게 흔들며 복례 할머니의 손을 핥았습니다. 복례 할머니는 몽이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미소 지었습니다. 네가 아니었으면 우리 큰일 날 뻔했어. 정말 고마워. 그날 저녁 복례 할머니는 몽이에게 특별히 소고기를 삶아주었습니다. 몽이는 꼬리를 흔들며 맛있게 먹었고 할아버지도 방문을 열고 나와 몽이를 바라보며 흐뭇하게 웃었습니다. 저 녀석이 우리 가족을 지켰네. 진돗개가 원래 주인 지키는 데는 타고났지. 몽이가 복덩어리네. 그날 밤 복례 할머니는 남편과 함께 마루에 앉아 별을 바라보았습니다. 몽이는 두 사람 사이에 누워 편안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여보, 우리 참 운이 좋죠? 그래. 몽이 같은 녀석이 있어서. 할아버지는 몽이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복례 할머니는 할아버지의 손을 잡았습니다. 앞으로도 오래오래 이렇게 셋이서 살아요. 그게 제일 큰 행복이에요. 별들이 반짝이는 밤하늘 아래 노부부와 충견은 평화롭게 시간을 보냈습니다. 돈보다 더 소중한 것은 함께하는 시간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몽이가 열 살이 되던 해 복례 할머니는 할아버지와 함께 몽이의 생일상을 차려주었습니다. 작은 케이크와 소고기, 그리고 몽이가 좋아하는 간식들이 가득했습니다. 몽아, 생일 축하해. 우리 가족 지켜줘서 고마워. 몽이는 나이가 들었지만 여전히 건강했습니다. 흰 털이 조금 섞이긴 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영롱했습니다. 그날 저녁 복례 할머니는 일기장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오늘 몽이 생일. 이 녀석이 우리 집에 온 지 벌써 십 년. 며느리 사건 이후로 우리 집은 더 평화로워졌습니다. 아들이 자주 내려와서 영감도 돌봐주고 영감의 치매도 더 이상 나빠지지 않습니다. 몽이는 여전히 우리를 지켜주고 있습니다. 이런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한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함께하는 이 순간이 진짜 보물입니다. 복례 할머니는 일기장을 덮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마당에서는 몽이가 달빛을 받으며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시골 마을의 작은 집에서 노부부와 충견은 그렇게 하루하루를 함께 살아갔습니다. 거창한 사건도 극적인 반전도 없는 평범한 일상이었지만 그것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지금까지의 이야기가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작가의 큰 힘이 됩니다.